안녕하십니까. JaTv 최일수입니다. 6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6월 30일 화요일 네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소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 브리핑이고요. 두 번째는 제목이 여행자 거리 터멜의 위기. 네, 그리고 세 번째는 틴쿤에 조성 중인 붓다 파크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코로나 브리핑입니다. 6월 30일 화요일 24시간 동안 316명 늘었습니다. 예, 좀 줄었는데요. PCR 테스트가 줄어서 그래요. 13,564명이 됐습니다. 316명 늘어서. 그리고 사망자는 변함없이 29명이고요. 완치자는 53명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3,194명의 지금 완치자를 보이고 있고요. 집중치료 인원 늘었습니다. 256명이 늘어서 10,341명이 기록 중입니다. 검역소에 격리 중인 인원은 빠졌습니다. 4,298명이 빠져서 53,070명입니다. 아직도 5만 명이 넘네요. 뭐 검역소가 원래 14일 검역한다 그랬는데 이게 계속 제가 방송에 전해드렸듯이 14일 만에 나오지를 않고 늘어나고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굉장히 느린 속도로 격리 인원이 빠지는 것 같아요. PCR 테스트 오늘부터, 그러니까 6월 30일부터 10,000건씩 한다고 했는데, 네, 공연불이었습니다. 4,711건 했습니다. 보건부가 왜 이렇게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4,711건에서 22만 8,341건의 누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단신입니다. 지금 대중교통이 운행이 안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6월 30일 날 택시 운전사들이 택시 운행을 재개하라는 시위를 벌였다는 소식입니다. 네, 그럴만하죠. 지금 뭐 100일이 넘게 장사를 못하고 있는 건데. 자, 또 다른 소식입니다. 이주 노동자가 지금 해외로부터 계속 귀환을 하고 있는데 이제 새로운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귀환하고 나니까는 그 귀환한 집이 어려워졌답니다. 왜냐하면은 귀환하기 전에는 그래도 외국에서 돈을 벌어서 송금을 했었는데, 말하자면 이제 돈을 버는 외국에서 이주노동을 하는 가장이 돈을 벌어서 붙였는데 이제 그게 없어진 거죠. 그래서 생활고를 겪고 있는 네팔인이 나타나기 시작한답니다. 네팔 가정의 한 50% 정도가 사실은 송금, 그 해외 송금액에 영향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많이 없어지니까 어려워진 거죠. 네. 그리고 어제도 새로 그 촬영해서 제가 업로드 했듯이 그 부드러운 락다운이 연장됐습니다. 부드러운 락다운이 6월 30일까지였는데 각료회를 통해서 7월 22일까지 연장이 됐고요. 그리고 국내선하고 국제선도 원래 7월 5일까지였는데 이것도 7월 22일까지 같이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드러운 락다운 날짜하고 그 항공기 폐쇄하는 날짜하고 똑같아졌어요. 전에는 약간 일주일 정도씩 이제 텀을 두고 했는데 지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락다운이 지금 1단계가 연장된 걸로 봐서 이게 2단계로 가긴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뭐 지금 카트만두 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했거든요. 이제 하루에 뭐 열 몇 명씩 뜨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뭐 지금보다 더 심하면 심했지 뭐 나아질 거라는 생각은 없거든요. 그러면 2단계로 넘어갈 수는 없죠. 그러면 요번에 했듯이 부드러운 락다운을 계속 연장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7월 22일까지 락다운과 항공기 폐쇄는 7월 20일까지 된 걸로 그렇게 아시고요. 대한항공이 8월까지 비운항이고, 그리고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 정기편은 비운항할 거지만은 특별기편은 한두 편은 내보낼 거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7월 달에도 확정이 났습니다. 7월 달에도 전세기 두 편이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7월 10일하고 7월 15일 양일 지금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가 있습니다. 지금 6월 달까지 계속 그 전세기가 떠서 한국 분들이 많이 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카트만두에는 대충 한 200분 정도 그렇게 한국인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7월 10일과 7월 15일 날 카트만두 출발하는 이 전세기는요, 한국분만 타는 게 아닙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한국에 취업하러 가는 네팔 친구들이 같이 타고 갑니다. 네, 그래서 그 네팔 정부가 예외적으로 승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7월 10일하고 7월 15일인가 얼마 안 남았죠. 한 열흘 정도 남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카트만두 대한항공 지점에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을 일단 받고 지난번처럼 그 다음에 네팔 정부의 비행 허가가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구매 사이트가 열리고요. 구매 사이트에서 그때 비행기 티켓을 사갖고 전 세계를 탑승하게 됩니다. 네, 다른 소식입니다. 지금 카트만두 계곡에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바이러스 감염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7월 30일 날 14건이 떴습니다. 제일 많이 떴어요. 14건이 떠서 100건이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세히 보면은 카트만두 디스트릭트에 12건이 떴고요. 박타푸르에 1건, 럴리푸르에 1건, 그래서 총 14건이 떴고요. 지금 현재 카트만두 밸리 전체는 105건입니다. 저 이거 시간 문제라고 봐요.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거 200건 되는 거 시간 문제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부드러운 락다운인데 사실 밖에 나가면은 차 다 다니고, 그리고 뭐 바이크도 오토바이도 한 명 타라 그러는데 지키지 않거든요. 2명, 3명 탑니다. 단속 안 해요. 그 관공서 같은데 뭐 돈 내러 가거나 뭐 세금을 내는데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다닥다닥 붙어서 서요. 잡을 수 없습니다. 절대 못 잡아요. 이렇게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카트만두 밸리 위험합니다. 위험하니까 지금 여지까지는 위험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부터 위험합니다. 위험하니까는 정말로 되도록이면은 카트만두 계시는 분들 되도록이면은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접촉하다거나 이런 데 안 갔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마스크하고 장갑 끼고 철저하게 무장을 하고 나가세요. 사람들하고 절대 이렇게 스치는 것도 하지 마시고 지금 가장 위험합니다. 하여튼 지금부터가 더 꽁꽁 걸어 잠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손 자주 씻고 뭐 이런 거는 뭐 다 잘하고 계시니까. 네, 첫 번째 코로나 소식 요렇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여행자 거리 터멜의 위기. 예, 보통 타멜이라고 그러시는데요. 네팔어로 이렇게 쓰면은 터멜이 맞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터멜이라고 그러는데 영어 스펠링이 A가 타로 알아갖고 타멜이라고 그러는데 A가 타가 아니라 네팔에서는 어로 발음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로 발음을 하려면 A를 두 개를 써요. 그러니까 터멜이 맞습니다. 자, 여행자 거리 터멜의 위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여행사, 택배회사, 게스트하우스, 베이커리샵, 산악용품점, 수공예품점. 터멜의 비즈니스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터멜, 널싱 촉에 비노 샤하 씨가 합작 투자한 하라띠 주얼리가 최근 문을 닫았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손님이 끊긴 가운데 임대료 때문에 사업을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렵다며 상점을 폐쇄했는데요. 이 하라티 주얼리는 비노 샤하 씨의 아버지가 12년 전에 시작한 회사입니다. 매장에는 100만 루피 상당의 상품이 있지만 팔 방법이 없고 임대료도 한 달에 11만 루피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더 이상 장사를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건물주가 임대료 감축을 거부해 가게를 폐쇄하기로 했다는데요. 국가봉쇄로 인해 외국인이 떠나간 터멜은 지금 정상적인 영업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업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데는 적어도 2년이 걸릴 것이라며 차라리 쉬는 게 돈이 덜 들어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26년 동안 터멜에서 플래넷 UI 하우스를 운영해온 기업가 디와카르 따빨리아 씨는 따빨리아 씨도 상점을 비우고 있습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문을 닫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가봉쇄 기간에만 100만 루피의 손실을 봤다며 더 이상 사업 전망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건물주가 6개월 동안 임대료를 50%를 할인해준다고 했지만 가게를 운영할 수 없어서 사업을 접는다고 말했습니다. 국가봉쇄로 인해 여행자 거리 터멜은 황폐화됐습니다. 현재 여기에는 몇 개의 상점만이 부분적으로 운영될 뿐입니다. 터멜의 주요 수입원은 관광객입니다. 그러나 국제선 문이 굳게 닫혀 있으므로 외국인 관광객은 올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터멜의 사업가들은 현재 큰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자타타멜의 네팔 캡 앤 백 하우스 관리자인 크리슈나 따빨리아 씨는 6월 15일 상점을 다시 재개장 후에도 관광객이 없었기 때문에 사업을 영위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2020년 네팔 관광의 해를 위해 많은 상품을 만들었고 지금까지 150만 루피의 손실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건물주는 계속 사업을 영위해달라고 하지만 관광객이 없는데 어떻게 사업을 영위할 수 있단 말입니까? 국가봉쇄가 계속하는 한 사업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COVID-19 관광 비즈니스 재난조정위원회 코디네이터이자 터멜 관광개발위원회 부의장인 바비 샤르마 씨는 일요일 현재 270명의 상점이 터멜에서 문을 닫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터멜 지역의 건물주들과 사업가들 사이에는 1년 동안 임대료 50% 할인을 하기로 합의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터멜의 문제는 임대료를 50% 할인한다고 될 문제가 아닙니다. 관광객이 네팔에 들어오지 않는 한 터멜 지역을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잦아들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네, 터멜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 올드 터멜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70년대 그 여행자 거리였던 바산다풀 더르바르 광장 옆에 있는 그 바산다풀이 이제 올드 터멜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도 지금 문 닫는 가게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래 갈 것 같아요. 저희 식당 같은 경우도 15일부터 배달을 했는데 하루에 한 2,000루피, 3,000루피 꼴이에요. 배달 주문이. 그거 갖고는 이제 임대료도 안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아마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그 사업주들도 아마 규모를 바꾸거나 사업을 접거나 아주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지금 살아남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올해 안에 끝날 것 같다 그러면은 버틸 수 있겠죠. 근데 올해 안에 절대 끝날 방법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점점 암울해지니까 결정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고 저는 봅니다. 네, 터멜 문제 모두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소식 요렇게 전하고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Tinkune에 조성 중인 붓다파크.
네, 틴쿠네는요, 그 공항에서, 트리부반 공항에서 시내 쪽으로 오지 말고 박타푸르 쪽으로 가다 보면은 싱하더르바르가 오고 그 공항이 만나고 그리고 이제 박타푸르로 가는 길 그 삼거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중간에 교통섬 지역이 있거든요. 굉장히 그 지역이 넓어요. 거기가 그냥 버려져 있었는데 거기다가 테마공원을 조성한다고 그렇게 이제 카트만두 시에서 밝힌 겁니다. 네, 그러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만두 메트로폴리탄 시티는 네팔 정부, 주 정부, 그리고 기타 관련 단체들과 협조를 통해 틴쿠네에 붓다파크를 건설할 것이라며 모든 사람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시 당국자는 틴쿠네에 건설될 붓다파크는 트리부반 국제공항에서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기에 효과적이고 비어있는 도심 공간을 아름답게 가꿀 수 있는 적합한 장소라고 말했습니다. 카트만두 시립문화재 관광국 국장 어르쩌나 슈레스타 석가씨에 따르면 시는 이미 박타푸르로 가는 길목인 틴쿠네 삼거리 교통섬에 붓다파크 건설을 위한 설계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디자인은 붓다와 불교 그리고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명상에 관한 상징을 기반으로 한다고 합니다. 석가씨에 따르면 지하는 주차장으로 1층은 상품 판매센터와 국제전시장을 구상 중이며 야외 공원 공간은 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도 친화적인 어린이 놀이공간과 노인 휴식공간 그리고 자전거 트랙, 물 분수 등이 설계된다고 합니다. 또한 최상층에는 최대 200명 규모의 명상센터가 설립 예정입니다. 거대한 돔 형태의 최상단은 약 16m 높이의 붓다의 좌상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붓다의 조각상은 지름이 12m이며 그 아래는 회전하는 6m 너비의 불교 법륜을 상징하는 더르마 빠리끄라마 짜끄라가 설치됩니다. 석가씨는 세 개의 길이 모이는 세 구역의 합류점인 부다파크는 만물의 공허함을 기반으로 설계되었고 분노와 정염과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진정시키는 장소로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붓다 조각상 외에도 붓다파크에는 12개의 입구가 배치될 것이며 약 15억 루피의 투자로 준비가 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그리고 분수대와 녹지대 사이로는 자전거 트랙도 생길 것입니다. 트리부반 국제공항 근처에 붓다파크가 완성이 된다면 네팔의 새로운 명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 조감도가 다 나왔어요. 조감도가 나온 거를 제가 이제 그 시작 알림 화면에다가 살짝 넣었는데요. 되게 넓은 지역에서 탁 트인 지역이기 때문에 그 멀리서 봐도 그 도로가 세 개의 도로가 합류하는데 거기가 좀 낮은 저지점이에요. 그래서 도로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내려오다가 거기를 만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도로 내려오면서부터 붓다상이 쫙 보이겠죠. 네. 다른데 돈 쓸 게 많은데 이렇게 공원, 물론 뭐 공원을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 급한 게 많을 텐데 또 이렇게 붓다파크까지 조성한다고 하네요. 붓다파크가 됐건 뭐가 됐건 네팔이 잘 되는 방향으로 좀 됐으면 하고요. 일단 뭐 올해 내년 빨리 이제 코로나를 극복해서 다른 나라처럼 네팔에 다시 이제 관광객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6월 30일, 6월의 마지막 날이었고요. 내일은 7월 1일입니다. 7월 1일은 새로운 소식으로 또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팔이 그리울 때 JaTv를 찾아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전체 알림 설정 하시면 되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